삼성동에 위치한 브라운스톤은 최고급 주상복합으로 약 칠십 평대 후반이며 중층 기준 이십팔억 정도로 호가합니다. 다수 연예인들이 선호한다 소문난 브라운스톤은 가수 이효리 씨가 매입했다는 언론 보도도 있었으며 이외에도 배우 이시영 씨도 거주하고 있다 알려져 있습니다. 이승기 씨의 가장 최근 알려진 차량은 랜드로버의 레인지로버라 합니다. 과거 전 연인이었던 소녀시대 윤아 씨와 데이트 장소로 화제가 되었던 이 차량은 약 일억 칠천만 원 전후로 호가하는 고가의 에스유브이 차량이며 정우성, 비, 박명수, 고수, 황정민 등 수많은 연예인들에게 사랑받는 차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가의 차량이긴 하나 집이나 자동차나 이승기 씨의 재산에 대비하면 소박한 듯한 모습입니다. 또한 벌어들인 소득답게 이승기 씨의 통큰 기부도 여럿 보였습니다. 케이비에스 현장르포 동행 출연자들의 사연에 안타까움과 감동을 받아왔다며 단번에 일억 원을 전달하기도 하였으며 이를 보고 이승기 씨의 팬들 또한 선행을 릴레이해 천육백육십만 원을 기부하는 등 스타로서 선한 영향력이 행사된 바 있습니다. 열여덟 살 타이틀곡 내 여자라니까를 부르며 풋풋한 얼굴로 누나들의 마음을 흔들었던 젊은 청년은 어느덧 데뷔 십오 년째를 맞이하며 천문학적인 재산과 함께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을 받는 대한민국